초록색 몸통과 하늘과 교신하는 듯한 뾰족한 남산, 서울의 행정중심 공간 시청, 초록잎들과 나무들이 햇볕에 기대어 피톤치드 내뿜는 자연공간 관악산. 이들은 모두 서울의 공간, 우리의 쉼터이다. 지금부터 짧은 서울 이야기를 전해보려 한다. 아침이 밝으면 우리는 정신없이 업무와 노동 등의 생계를 위한 투쟁을 벌인다. 연필, 포스트잇 등의 사무공간에서 또는 인정이 드문 곳 구석구석에서 정직한 땀방울을 흘리며 하루하루 더 나은 날을 살아간다. 터벅터벅 터벅터벅 고된 노동의 끝에서 짙은 저녁이 다가온다. 누군가는 지글지글 맛있는 기름에 튀겨진 듯한 삼겹살에 고된 하루를 녹이고, 누군가는 사랑하는 이와 함께 서울의 다양한 관광명소에서 사랑을 속삭이고 또 행복한 데이트를 즐긴다. 또 누군가는 가족들과 함께 서로를 위한 시간들을 함께 보낸다. 때론 축하를 하기도 하고 때론 함께 슬퍼하기도 하고. 서울은 내가 있는 곳이며 우리 가족이 살아가는 공간이다. 서울은 시민을 위한 삶의 공간이자 내 보금자리인 것이다.